도박을 안 하겠다고 결심하기보다는 그 평범함에 도달하겠다. 안녕하세요. 마음치유공간 여백의 여백직입니다. 도박을 끊으려는 노력이 도박 문제를 해결하는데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요청을 드릴 텐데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엉덩이가 빨간 코끼리를 떠올리지 마세요. 절대로 엉덩이가 빨간 코끼리를 떠올리지 마세요. 엉덩이 빨간 코끼리, 엉덩이 빨간 코끼리 절대 떠올리시면 안 됩니다. 어떠신가요? 성공하셨나요? 아마 대부분은 엉덩이 빨간 코끼리가 지금도 머릿속에서 맴돌고 계실 것 같아요. 특정한 생각을 억제하려 하면 할수록 그 생각이 더 떠오르기 마련인데요. 미국의 인지심리학자 데니얼 웨그너가 이런 현상을 역설적 과정 이론이라고 정의했는데요. 사고 억제의 역설적 효과라고도 합니다. 예를 들면 다이어트 중에 내가 아주 좋아하는 케이크를 먹지 않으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오히려 케이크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겁니다. 도박 중독이라는 문제가 있을 때 비슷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요. 도박 충동이 있을 때 절대 도박하지 말아야지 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다짐하고 결심하는 것이 오히려 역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도박을 끊으려면 도박하지 않겠다고 마음먹고 다짐해야지, 이런 의지 없이 어떻게 하라는 말이냐, 이렇게 의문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어떤 변화를 위해서 목표를 정할 때 무엇을 하지 않기, 이런 목표는 참 달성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떤 사고와 욕구를 억누르는 형태의 목표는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거든요. 대신 무엇을 하기, 이런 식의 목표가 훨씬 효과적인데요. 도박을 하지 않기라고 목표를 정하는 것보다는 도박과 상관없이 자기 자신의 행복이나 건강 또는 자기 자신의 발전을 위해 무엇 무엇을 하기라고 목표를 세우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도 도박하지 말아야지 다짐하는 것보다는 오늘은 러닝 동호회 모임 가가지고 10km 달리기 하는 날이네, 오늘 미션을 성공해야지, 이렇게 다짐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의미입니다. 빚 내지 말아야지, 돈 빌리지 말아야지, 이렇게 다짐하는 것보다는요, 오늘 채무 변제를 위해서 영업수익을 얼마를 달성해야지, 만일을 대비해서 얼마씩 저축을 해야지, 이런 식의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이런 일을 완수하는 것에 집중하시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무언가 마이너스가 되는 부정적 목표를 억누르고 신경 쓰기보다는 내 삶에 플러스가 되는 긍정적 목표, 이런 것에 초점을 두고 관심과 에너지를 쏟는 겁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목표에 관심을 두고 에너지를 쏟고 그리고 조금씩 열매를 맛보다 보면요, 특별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는데도 도박에 대한 생각이 딱히 떠오르지 않고 살게 됩니다. 일상에서 해야 할 일, 하고 싶은 일, 그런 것들로 일상을 알차게 채워두시고요. 나름의 루틴을 만들어서 실행하시다 보면 작은 성취감을 느끼고 행복을 느끼시게 될 거예요. 그러다 보면 과거에 나와 굉장히 밀착돼 있었던 도박이라는 것이 일상에서 조금씩 잊혀져 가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가족들도 이런 것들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금 말씀드린 심리적 효과를 기억하시면서 너무 충격도 받았고 너무 걱정도 되고 불안해서 하시는 행동인 줄 잘 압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확인하시려고 하세요. 오늘 도박했어 안 했어? 오늘 도박 생각 났어 안 났어? 괜찮은 거 맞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당사자가 도박 생각 다 하나도 안 났다, 다시는 안 그럴 거다, 이런 다짐, 결심, 이런 표현을 들어야 마음이 좀 안도되니까 아마 그래서 이렇게 자꾸 확인하시고 의심하시는 걸 텐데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고 억제 역설적 효과의 영향으로 어떤 생각을 억제하려 하면 할수록 그 생각에 사로잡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가족도 당사자가 도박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집중하시기보다는요, 또 그것을 자꾸 의심하고 확인하기보다는요, 당사자가 뭔가 삶의 의욕을 가지고 일상의 재미를 느끼면서 살고 있는지 그것에 신경을 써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잘하고 있는 부분, 그 부분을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잘하고 있다면 지지와 격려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도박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요, 사실 당사자가 맘먹고 하려고 들면 얼마든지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런 것에 가족이 신경을 쏟고 에너지를 쏟기보다는 약속한 시간에 귀가를 요즘은 잘하고 있네, 그리고 요즘은 재정관리를 잘하고 있네, 취미생활 이거 한다고 하더니 열심히 하고 있네, 이렇게 좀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눈에 보여지는 잘하고 있는 그것에 좀 초점을 맞추시고 지지와 응원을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도박 중독 치료에 있어서 단도박 혹은 단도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도박을 끊는다, 도박을 중단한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근데 이 표현이 썩 좋은 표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도박 중독에서 회복한다 라는 표현이 조금 더 적절한 것 같아요. 도박으로 인해 손상되었던 나의 일상을 정상으로 회복시킨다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박 문제로 오랫동안 시달리시다 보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평범한 일상이라는 거, 그게 생각보다 소중하다는 것을 느끼시게 될 거예요. 도박을 안 하겠다고 결심하기보다는 그 평범함에 도달하겠다, 회복의 목표를 가지고 도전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